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으로 사신 생애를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의 모본을 따라 어떻게 주변의 빛이 될 수 있는지 배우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침 예배로 인도해 주시고 주변에 빛이 될 수 있도록 하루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하루에 의무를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목사님께서 권면하실 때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더 이해하고 날마다 더 깊은 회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리의 강한 요새입니다. 저는 이 요새라는 표현을 참 좋아합니다. 도무지 원수가 쳐들어올 때 흔들릴 수 없고 무너질 수 없는 성곽을 요새라고 부르죠. 우리가 요새가 되려면 진리를 마음에 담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아침마다 말씀을 마음에 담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말씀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구원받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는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예배드려도 말씀이 없으면 어둠 속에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성경절 읽겠습니다. 골로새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성도 여러분, 경건의 비밀, 구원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우리 안에 계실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정말 중요한 질문이죠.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말씀으로 계십니다. 말씀으로 계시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말씀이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셨던 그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초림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다시 말씀을 남겨놓고 하늘로 올라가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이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우리 속에 새길 때 그리스도께서 진리로 우리 속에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과 유혹을 받을 때마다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호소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의 유일한 영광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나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형성되기를 계속 갈망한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장성한 남녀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식 안에서 자라나 그리스도의 온유함과 부드러움으로 매일 아름다워지기를 갈망한다. 성도 여러분, 말씀이 우리 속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자라나고 성장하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성품을 그리스도를 닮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야만 성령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만드시는 것입니다. 내가 진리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성령께서 하시는 그 사역에 굉장히 많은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진리를 모르기 때문이죠. 진리를 이성적으로 내가 분명하게 이해하고 깨닫는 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신앙은 말씀을 얼마나 진지하게 내 속에 쌓았는가로 결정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무엇이 진리인지, 어떤 교회를 다녀야 할지, 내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든 것은 내 속에 들어온 말씀이 알려주고 말씀이 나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없는 사람은 깊은 어둠 속에서 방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본문을 읽겠습니다. 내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개인적으로 내 영혼이 그분의 은혜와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세상으로 흘려보내는 거룩한 통로가 되도록 자신의 영혼을 건강하게 보존하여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주장하는 내 의무이자 모든 교인의 의무이다. 성도 여러분, 성경을 읽는데 왜 은혜와 사랑과 온유가 흘러나가지 않을까요? 성경을 날마다 말씀을 읽는데 왜 내가 거룩한 통로가 되지 못할까요? 나를 낮추지 않기 때문에 통로가 막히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을 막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를 낮추지 않으면 아무리 말씀을 읽고 기도해도 은혜와 사랑이 나에게서 흘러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거룩한 원동력과 원천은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 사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앞에서, 말씀 앞에서 나를 낮추지 않으면은 아무런 변화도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자신을 낮춘 것입니다. 예수께서 인성을 쓰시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자신을 낮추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얼마나 예수께서 자기를 낮췄을까요? 빌립보 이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빌립보 이 장 칠 절 팔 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께서는 하늘에 있었던 모든 것을 비우셨습니다. 종의 형체를 갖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리스도께서 거룩한 통로로 살기 위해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를 낮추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속에 있는 진리와 말씀이 은혜와 온유함으로 흘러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비밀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주 예수께서는 당신의 교회를 신성한 진리의 보관자로 삼으셨다. 그분께서는 당신께서 그처럼 큰 관심과 비할 데 없는 사랑을 나타내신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당신의 목적과 계획을 전파하는 일을 교회에 맡기셨다. 자, 주님께서는 진리를 교회에 맡기셨다고 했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건물도 아니고 사람들의 조직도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충성하는 성도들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진리를 교회에게 맡기셨다는 것은 이 말씀을 당신의 충성하는 성도들에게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충성하는 성도들이 진리의 빛을 받게 되고 그들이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그 위대한 사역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과 태양의 관계처럼 그분께서는 도덕적 암흑 가운데서 의의 태양으로 솟아오르신다. 그분께서는 자신에 대해 나는 세상의 빛이니 라고 말씀하셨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빛이 아니라 우리 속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빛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말씀이 빛이 되는 것입니다. 이기적이고 교만한 우리 속에서 어떻게 그 빛이 나올 수 있을까요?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반사함으로. 자, 반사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반사한다는 것은 계속해서 빛을 받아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빛을 받고 있는 동안에만 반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반사함으로 자신들의 품성의 아름다움과 거룩함을 통해 자신들의 계속적인 자아부정과 크든 작든 모든 우상과의 분리를 통해 그들은 그리스도의 학교에서 배웠음을 나타낸다. 성도 여러분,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감추어져 있는 모든 크고 작은 우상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학교에 들어간 사람들은 모두 부인하고 버리는 훈련을 받게 됩니다. 오늘날 기독교에서 정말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내 속에 있는 크고 작은 모든 우상을 버리라는, 버리는 그 훈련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는 그 훈련의 경험을 통해서 품성의 아름다움을 나타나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훈련의 경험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죠. 성도들은 계속해서 사랑과 인내와 온유와 부드러움의 정신을 붙잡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대표자로 천사들과 사람들 앞에 구경거리로 선다. 세상에 속하지 않으므로 그들은 자신들의 품성을 통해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를 위함이니라 라고 하신 그리스도의 기도에 응답하고 있다. 자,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해야 주님의 기도가 응답될까요? 내가 비옵는 것은 저들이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를 위함이니다라는 그 주님의 기도가 어떻게 응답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의 성품을 계속 바라보아야 합니다. 계속해서 바라보아야 계속해서 그분의 성품을 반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성품을 반사해야만 악에 물들지 않고 악에서 보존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문단을 읽겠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도덕적 암흑 가운데서 그들의 빛을 멀리 비추는 진리의 강한 요새로 서야 한다. 주께서는 시온의 성벽에 서 있는 파수꾼이 전해야 할 기별을 가지고 계신다. 나팔은 분명한 소리를 내야 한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리의 강한 요새가 되어야 합니다. 진리에 의해서 강한 요새가 되는 것입니다. 진리에 확고하게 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빛을 비출 수 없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께서는 우리가 성벽 위에 서 있는 파수꾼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시험과 유혹이 올 때 깨어서 경고하고 나팔을 부는 파수꾼 말이죠. 원수가 거짓 복음과 거짓 말씀을 퍼뜨릴 때 분명한 소리로 나팔을 부는 그 파수꾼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진리의 강한 요새가 되는 방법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모두 나를 바짝 낮추어서 진리가 흘러가는 길이 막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죽기까지 낮추면은 사랑과 온유가 흘러나가게 됩니다. 이것이 진리의 강한 요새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올 때 그 말씀이 내 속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어떻게 간절하고 존절한 마음이 아닌 다른 마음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주여, 주께서 말씀을 통해서 저희에게 들어오실 때 마음을 낮추고 온 마음을 다해 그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을 살 때 저희가 진리의 요새로 살 수 있고 성곽 위에 깨어서 서 있는 나팔수로서 파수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더 이상 이 세상에 대한 관심을 내려놓고 하늘을 바라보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우리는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고 주님께 저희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 드리고 함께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의 발길을 인도해 주시고 말씀이 빛이 돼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아홉 시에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아홉 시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모든 것을 거한 자는 복 받네. 주께 굳지 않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모든 것을 거쳤나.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 두려 고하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하시오니 어찌 아니 거할까?